그런데 여기서부터 그런데
그런데 큰일 났어요.
큰일 났어요. 왜?
이쁘게 자라던 콩이 사라져버려요. 풀 때문에.
사라졌어요.
엄마는
다시 읽어보세요. 사라져버려요가 <laughs> 어딨어요? 사라졌어요.
사라졌어요.
엄마는
엄마는 허둥지둥 밭으로 뛰어나가 살펴보았어요.
아니 잘 자라던 그 콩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?
밭이 씨를 뿌린 적도 없는 풀들로 뒤덮였어요. 아유,
풀은 풀이야. 이게 다. 이게 다 풀이야, 풀.
그럼 풀 맺어야지 그냥 콩 자라기만 말했어?
풀 그거 아나.
아유, 세상에.
숟가락으로다가 팠던 사람이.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? 엄마는
멜짱 풀이 있어. 엄마는 콩을 살리려고 풀을 뽑았지만 잘 뽑히지 않았어요.
이제 그 풀을 뽑으려고 하니까 안 되겠죠? 그래서 엄마는
그래서 엄마는 엄마의 엄마를 불러요.
엄마의 엄마를 불렀어.
엄마 도와줘요.
할머니를 부른 거야. 할머니가 또 이제 낫을 들고 나타났어.
이제 낫을 가지고 와라. 낫을 다 버리려고. 아이고야.
자, 엄마와
엄마와 엄마의 엄마는 호미로 열심히 풀을 뽑았어요.
호미 가지고 이제 풀 뽑았어요.
그래야지 그럼.
하지만
하지만 풀과 함께 콩도 뽑히고
뽑히고 어디인데 뽑히고 밟혔어요.
뽑히고 밟혔어요.
밟혔어요. 다시 읽어보세요.
밟혔어요. 그러다가 콩이 다 그러다간
이러다간 엄마 어디가 그러다간이야. <laughs> 꾸며서 읽지 말고요. 이러다간
이러다간 콩이 다 죽고 말겠어. 풀 때문에 다 같이 뽑아주는 거지.
이러다간 같이 뽑아지는 거지. 그래서 어떻게 했어?
엄마와 엄마의 엄마는 함께 외쳤어요.
누구 불렀어 이제?
할아버지, 할머니 도와줘.
이 엄마한테는 할머니지. 할머니 도와줘. 그리고 이제 불렀어요.
엄마 도와줘. 야, 난 낫네.
그래도 누가 나타났어? 이렇게
그 누구야 또?
보자기 쓰고 나타났어. 날아서. 엄마의 엄마의 엄마 할머니 나타났어요.
아유,
그런 거 어떻게 될까요? 짠. 이 할머니 어떻게 해봐. 이거.
그건 또 뭐야?
엄마의 엄마의 엄마는 연락해.
연락해 뛰어가네. 구름 와가지고.
<laughs> 이거 봐. 구루마 가지고 누가 뛰어가. 어디?
이거.
아니지. 구루마 여기 있었던 거고 여기 오네 여기.
아,
그치. 이거 뭐예요? 도구가?
몰라.
몰라요.